K엔비디아 얘기를 좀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laughs> 이재명 대표의 K엔비디아, 자, 여기에 대한 오류 먼저 좀 우리 회계사님께서 쫙 한번 짚어주세요. 와, 이거 얘기하는 내용 모두가 좀 너무 주옥 같아서 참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게요, 근데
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특히 이재명 대표가 말한 엔비디아 내용에 대해서는 함부로 반박하기가 힘들다.
네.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뭐 18줄로 말했다라면 18줄 모두가 오류여가지고, 응? 이게 지금 뭐 첨삭 지도를 한다라고 하면 막 다 긁고 다시 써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다시 시당초 18줄이 다 잘못됐기 때문에 제가 첨삭하는 내용도 앞뒤가 안 맞고 막 이렇게 빗나갈 수 있다는 거죠. 서로서로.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건 반박하지 말아라. 이건 조롱해야 될 문제이지. 응? 반박하면 안 된다. 응? 이게 그러니까
이 말씀 너무 공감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대꾸할 가치가 없어. 그냥 조롱하고 끝.
이건 조롱해야지.
네.
그러니까 한번 몇 가지만 언급해 볼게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뭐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특히 이런 공간에서, 특히 공적 공간에서 문제 제기할 때는 나름대로 여러 가지 측면을 검증하고 하는데, 예를 들어 그런 거 나와요.
네.
뭐죠? 국부펀드 조성하자, 국부펀드 투자하자.
국부펀드.
황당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있어요. 어떻게 보면 모르겠어요.
네.
순전히 회계사적인 관점에서 본다라면 과리만큼 투자하고 있고, 그리고 국고보조금 투자도 하고 있고, 하고 있어요. 이미. 제 거짓말 아닙니다. 뭐 산업은행이다 뭐다 뭐다 해서 펀드 조성해서 과리만큼 하고 있고, 또 하나 뭐 계속 30% 지분, 30% 지분 이야기하는데 엔비디아에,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네.
제가 한 말씀만 드려볼게요. 시청자분도 같이 한번 공감하고 느껴보자고요. 우리나라 지금 법인세율이 몇 프로이냐면 최고세율이 26.4%거든요. 아니 단순하게 접근해 보자고요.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있어. 그래, 운 좋게 한 군데 뭐 10군데, 100군데 투자해서 엔비디아 하나 성공했다도 아니고 한 군데 투자했는데 한 군데 성공했어, 엔비디아.
그냥 그런 가정을 해보면.
예.
네.
그래서 그걸 30%를 가져가기 위해서, 30%를 가져가기 위해서 투자하고 어쩌고 하는 것보다 그냥 법인세로 30%씩 환수할 수 있어요.
그러네요.
응? 그러니까 이재명은 도대체 무슨 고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쨌든 법상 26점 아까 몇 프로라 했죠?
26.4%.
26.4%씩 법인세를 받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30%를 꼭 받지 않아도 그냥 받게 되는 거다.
예. 예. 아니, 이제
<laughs> 그러네.
아니, 뭐하러 막, 아니, 여러분, 그리고 뭐 언론에서 팩트체크 잘 해놨던데, 응?
네.
말이 30%이지 뭐 대만의 TSMC도 이야기하고 하던데 뭐 처음에는 48% 투자했다가 뭐 지금은 6. 몇 프로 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벤처라는 것은 특히 이렇게 시설 투자가 많이 되는 곳은 처음에 돈 집어넣은 다음에 계속 집어넣어야 돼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응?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우리 AI 산업이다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100억 넣고 끝나냐? 아, 3개월 지나서 저 돈 다 떨어졌어요. 돈 더 주세요. 또 200억 넣고 300억 넣고 500억 넣고 계속 어떻게 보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독에 계속 물 붓듯이. 네.
그래봐야 100개 중에 하나? 1000개 중에 하나? 이렇게 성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니 뭐 우리나라 또 그렇게도 하고 있어요. 이미. 하고도 있어.
네.
어?
근데
그런데 뭐 마치 아 우리도 국부펀드 조성하자 대만은 아니 뭐 좀 알고 와서 떠들든지. 그리고 자 여러분 이익이 100억 나면 그거 100억 중에 30% 다 배당하나요?
네.
안 하잖아요.
그렇죠.
배당률이라고 배당 성향이라고 해가지고 그거 중에 일부, 왜냐하면 AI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재투자해야 되거든. 100억 이익 나면 100억을 배당할 게 아니라 다 시설에 또 투자해야 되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특히 R&D 산업 같은 경우에는 배당보다도 이제 투자가 더 많은 데잖아요.
그럼요.
그죠? 예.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면 배당 하나도 안 될 수 있단 말이야. 아니 그냥 우리는 자, 아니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게 그래서 아까 제가 정청래의 아무 말, 이재명의 아무 말, 그리고 아무도 견제하지 않는다는 표현을 썼는데 배당은 그렇게 힘들지만 자 법인세라고 하는 건 이익이 나면 무조건 내야 돼요.
네.
아, 나 투자해야 되니까 봐줘. 어째 물론 한시적으로 어쩌고저쩌고 하지만은 결국은 2년 될 뿐 내야 된다고.
내야 될 의무가 있는 돈.
그럼 네, 하고 싶으면 아니 우리나라 이런 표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삼성전자라는 정말 세계적인 기업이 있고 현대기아차 있고 네, SK 하이닉스 있고 이런 회사로부터 법인세 우리 끌어당겨요.
네. 네. 네.
매년 뭐 수십조의 돈을 그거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라 이 말이죠. 어? 아 근데 무슨 뜬금없이 나와가지고 지금 뭐 그런 거잖아요. 야, 오늘 다 모여. 오늘 앞으로 수능 대비를 하는데 앞으로 지금 뭐 의과대학 수능 준비하는데 우리 좀 받아쓰기 연습도 해보고 우리 받아쓰기가 너무 안 되고 있어. 어? 그리고 인수분해 좀 하자. 아니 미친놈들 아니냐고 이거. 아니 제가 이 이야기를 꼭 여기 와서 해야 되냐고. 아니 그 또라이 새끼.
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다 보면은 뭐 페이스북에 뭐 이재명의 뭐 KNVIDIA를 잘못 이해했네, 뭐 어쨌네, 어디에선 시행하고 있네, 전 세계적인 추세네. 아니 봐봐요. 제가 한심한 게 그렇게 글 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경제학자 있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다 어디 보면 뭐 이렇게 보좌관, 뭐 어디 박주민, 뭐 누구 누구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 그리고 실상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그러네요. 진짜 아니 처음에는 제가 아까 회계사님께서 그냥 이건 조롱할 일이지 뭐 반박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하셨을 때는 아 그래요? 하고 들어보니까 야 이거는 진짜 그러네요.
아니, 진짜 좀 출연 정지당하고 싶어서 하는 말인데 미친놈들 아니냐고요, 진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예, 근데 진짜 공감이 가네요.
아니, 네.
예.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그러니까 사실 막 던지는 게 그들의 습성이기도 한 건 잘 알겠는데 지금 그쪽에서는 대선 주자 1위로 꼽히는 분이 이러고 있으니까 제가 진짜 속이 터져서 죽겠어요.
제가 정말 이거 시청자 여러분 안 짰는데 정말 우리 앵커분이 정확히 지적해 주셨는데 여러분 이런 의문 들지 않으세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같이 고민해 보자고요.
네네.
왜 이재명이 지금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가장 유력한 대권 후보잖아요. 사실 예, 가능성으로 따지자면 대권에 가장 인접한 사람인데 주변에 경제학 교수들, 경영학 교수들, IT 뭐 종사자들 많을 텐데 왜 이런 미친 발언을 하는가?
인정해야죠, 저. 예. 가까이 있죠. 네, 네. 그거 왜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네.
제가 이것에 대한 98%의 확률을 가지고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
아, 98%의 확률.
네.
네.
자, 다시 한번 말씀해 볼게요. 왜 K엔비디아에 대해서 옹호하는 이재명 주변에 멀쩡한 경제학자가 없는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98%의 확률.
네.
네.
예를 들어 김경율이라는 사람이, 제가 한번 있었던 경험을 얘기할게요. 있었던 경험. 딱 민주당은 아니더라도 제가 뭐 한번 있었던 경험을 해보면 조금 여러 가지로 알 수 없게 할게요. 경주에 가서 경주의 모 노동단체를 가서 이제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이라서 공익재단을 만들어, 공익재단은 아니죠. 단체를 만들어서 거기에 감사를 해줘서 1년에 한 번씩 경주 가서 제가 감사 결과를 매번 발표를 했어요.
네, 네.
근데 어느 행가는 노동자 한 분이 화를 버럭 내시더라고요. 사실 1년 예산이 2천도 안 되고 그러거든요. 2천도 안 되고 그러고 제가 감사 보고서를 써냈어요.
네.
뭐라고 하냐면 그분의 요지는 그거예요. 당신 감사를 제대로 한 거냐? 어? 감사를 했다라면 뭐 예를 들어 3월 7일 날 뭐를 뭐를 했고 오늘이 며칠이죠? 한번 예를 들어 보고 3월 8일 날 도시락을 사왔는데 저 돈을 어떻게 지출했고 얼마짜리이고 혹시 지출이 뭐 많이 됐을지 안 됐을지 그런 거 따지고 이런 걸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당신 그냥 이렇게 한 장 툭 던지면 이게 감사라고 한 거냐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제 말씀이 제가 전달한 이 말씀이 일견 맞죠? 그럴듯하죠?
근데 사실은 감사 보고서는 원래 한 장 아니에요? 원래 한 장 아니에요?
너무 뛰어나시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삼성전자 감사보고서하고 예를 들어 현대기아차 감사보고서 보시면 제가 조금 과장을 하더라도 똑같아요.
네.
똑같아. 요즘 이제 옛날에는 한 장이었다가 요즘 한 3장 정도 될 거예요.
네, 네.
A4로 출력하면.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98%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렇죠.
정해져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사회에서 읽는 그 포맷이 있잖아요.
예, 아예 딱 정해져 있거든요. 기업 뭐 회계감사 기준에.
예, 예.
그리고 제가 98% 표현을 계속 많이 쓰는 2%는 뭐가 다르냐면 회사 이름이 다르겠죠. 예, 그리고 회계법인 이름이 다르고.
그렇죠. 감사 이름이 다르고.
원래 감사보고서는 여러분 그래요. 그냥 적정하다.
예.
그게 전부거든요. 그냥 단 한 줄로 말하면 적정하다 이거예요. 그리고 저도 이제 거기 그렇게 썼어요. 적정하다. 예를 들어 이런 경험 한다는. 그러니까 제가 뭘 말씀드리고자 하냐라면 전문가로서 전문직으로서 저의 양심, 뭐 양심 너무 거창할지 모르지만은 충실한 의무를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그와 같이 공박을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걸 공격하는 거잖아요.
제가 거기에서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솔직히.
야, 그건 뭐지? 갑자기?
그래서 그냥 다음엔 제대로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했고요. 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네.
이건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 사안이고 자꾸 저한테 소송도 거시는 분인데 이런 적이 있어요. 그래도 전 오기 있게 얘기해야 되는데
네.
뭐 아주 큰 지하철역이 있고 거기에서 고공농성을 1년 넘게 하신 분이신데 그분에 대해서 더 이상은 얘기 안 할게요. 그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참고로 제가 정의당 민주노총 가서 어느 날은 화를 냈어요. 약간 제 뒤끝이 있으니까. 야, 그 사람 좀 문제 있는 사람 아니냐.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러이러 제가 협상장에 들어갔기 때문에 자료를 봤기 때문에. 그랬더니 차마 그 말 그대로 못 하겠는데 나쁜 사람 맞다. 진짜 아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여하튼 수억에 달하는 돈을 받았는데 다 끝났거든요. 그리고 협상이 어느 날 끝났어요. 뭐 제가 수억이라고 낮게 말할게요. 그리고 나서 협상이 잘 끝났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세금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세금은? 누군가가 우리 쪽에 한 사람이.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세금 본인이 내야죠. 이렇게 제가 했어요.
그러니까 받은 돈에 대한 세금.
네, 세금은 뭐 세법에 따라 내야죠.
네네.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세금도 기업에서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니 그건 아니지 않냐. 뭐 받은 사람이 내야 된다 했더니 그거예요. 이 일을 일으킨 사람이 내야 된다. 원인자가 내야 된다.
그러니까 협상 금액을 실수령액으로 달라는 말이잖아요, 그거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그 협상이 깨졌고 그로 말미암아 이제 한 달 두 달이 갔는데 제가 얘기하려는 건 그거예요.
와.
그러니까 민주당 사람들을 접하는데 민주당류라고 할게요.
네, 네.
민주당류를 접하는 데 있어서 전문가적인 어떤 신의성실의 원칙, 충실한 어떤 이제 저희들 due diligence라고 하는데 주어진 의무를 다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와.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상상인데 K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꼭 이번은 아니더라도 과거의 기본소득이라든가 지역화폐에 대해서 경제학자로서의 양심껏 내지는 배운 대로 얘기한 사람들이 전 있었을 거다.
네.
그런데 그때마다 무시당했을 거다. 네.
K엔비디아에 대해서도 제가 김경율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이재명 대표 앞에서 이러이러이러이러 하고 우리나라의 법인세율은 26.4%여서 그것보다 더 안정적으로 수익의 일정 프로테이지를 가져옵니다.
네.
이런 말 해봐야 안 됐을 거란 거죠. 그럼 너 뭐야? 너 보수야? 뭐 이런 식으로 했을 거죠.
야, 그래요.
그러니까 전 이런 의미에서 가만 보세요. 지금 저도 어느 날은 좀 의문스러워했던, 아니 이건 제가 어느 날 의문스러워했던 사안이에요. 왜 이재명 주변에서 필터링이 안 되고 있을까? 이런 발언 나오면 안 되는데? 하는데 지금 그런 발언이 여과 없이 나오잖아요.
제가 지금 이 얘기 들으면서 약간 소름이 끼치는 게 뭐냐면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이거? 용산 아니에요? 용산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와, 이재명 대표가 저렇다라는 건 저는 약간 용산하고 오버랩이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 대표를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검사 출신 저렇게 불통이니 막 이러면서 검사는 또 안 돼 이랬는데 오히려 이 지점에서 보면 주변 사람들 이렇게 전문가 영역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않는다던가 자기한테 듣고 싶은 말만 하는 사람과 같이 지내는 거 이거는 저는 오버랩 딱 되는데요.
저는 용산을 많이 접해보질 못해가지고요.
<laughs> 저는
<laughs>
<laughs>
이제 우리 저기 저는 K엔비디아 관련해 가지고 이재명 당대표 얘기 처음 들었을 때 저는 뭐 생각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나는 북한이 떠오르더라고요.
네.
맞죠.
예.
그러기도 하죠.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북한도 떠오르죠.
예.
네.
왜 그러냐면 80년대에 뭐 통일운동 관계돼 가지고 제가 저 관계하고 그랬는데
네, 맞습니다.
네.
그때 이제 보면은 북한을 소개하는 여러 가지 책들이 있어요. 저 찬양조로. 그 중에 <laughs> 뭐가 있냐면 세금이 없다예요.
그 책 내용 중에 북한을 옹호하는 것 중에
예, 북한이 좋은 이유, 북한은 세금이 없다.
그렇네요.
<laughs> 너무 상세하게 알고 계셔.
근데 왜 그러냐면 보통 사람들은 말입니다. 투자를 내가 국부 펀드든 뭐든 투자를 하면 배당이나 수익이라고 얘기하지 세금하고 연결시키지 않거든요.
네. 아, 그러네.
예?
정확히 그래요. 맞아요.
예.
그러네요.
예, 예.
그 다음에 배당이나 수익이 발생해도 거기서도 또 세금을 떼어낸다.
그러네요.
예.
이렇게 생각을 하지 국민들이 세금을 안 내도 된다.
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하거든요.
아, 그러네. 그것도 포인트네요.
그래서 나는 왜 저런 보통 사람들이 안 하는 저런 발언이 나올까 해서 제가 한번 써봤어요, 글을.
정확한 지적이시네요. 예.
네.
그랬더니 경제학자가 나서더라고. 그래서 근데 내가 이제 국부펀드를 잘못 이해하고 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욕을 한바탕에 써서 내가 또 그랬지. 아무데나 저기 뭐야 와가지고 예, 함부로 얘기하지 말라고 했더니 하여튼 갔어요. 갔는데 왜 그러냐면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는 그 당시 이제 그 정도의 옛날 사고방식 말고는 배운 게 없나 보다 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북한이라는 나라는 저기 모두가 국유화돼 있기 때문에 세금을 안 걷어요.
아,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소득세나 뭐 이런 게 없어요.
필요가 없죠.
근로소득세 이런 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국민들이 세금 낼 필요가 없어. 배급을 받으면 되니까. 예? 그러니까 항상 세금이 없어진다 이런 생각을 해요. 나라에서 투자해서 세금을 없앤다 이렇게 그걸로 우리가 다 나라 경제를 국가 예산을 쓸 수 있다.
네.
이런 발상이 사실 불가능한 보통 사람들은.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거기에 매료되어 있거나 그거를 가지고 있는 근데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때 시기부터 지금 시기까지 시간이 얼만데 그 이상으로 이 시대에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고가 변하지 않는 사람들 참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예, 생각이 변하지 않은 거예요. 그 긴 시간 동안.
아, 예를 들면 뭐 노동계급의 영도성 뭐 <laughs> 이런 표현, 어?
예. 영도성.
예, 뭐 그런 사고방식에서 안 바뀐 거. 그 다음에 무슨 저 대한민국은 뭐 태어나지 못할 나라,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라는 사고방식. 뭐 미국은 제국주의고 뭐 매판 자본들이 지금도 설치고 있고 재벌과 이 착취자들과 억압자들이 탄압하고 있고 이런 등등의 사고방식에서 표현만 살짝 바꿨지 한치도 벗어나지 않는 사람들, 화석화된 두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이 봤는데 그러지 않나 하는 의심을 제가 하나 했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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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재명 주변의 대표적인 경제학자는 최배근이에요.
<laughs>
아, 최배근 건대 교수.
예.
맞죠?
예.
예.
그래서 대표적인 주장이 돈을 찍어도 상관없다.
예.
어.
돈을 찍어서 막 해도 나눠줘도 상관없다라고 주장한 사람이잖아요.
예. 예.
경제학자이고 박사학위를 누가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고방식에서 계속 뭐 기본소득이나 이런 것들을 또 받아들여가지고 그냥 된다 싶으면 그냥 질르고 보니까 어? 뭐 저는 어디 가서 경제학 얘기하고 모르면 잘 모르면 말 안 하거든요.
근데 진짜 책임지지도 못할 말 막 해놓고, 그리고 저는 또 황당했던 게 이번에 K엔비디아 얘기하고 나서 막 여기저기서 진짜 열받아서 막 공격을 하니까 오히려 띄워줘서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예.
근데 하여튼 그 뒤에 이제 수습한다고 이제 국부펀드라고 버전을 바꿨더라고요. 이제 세금 얘기는 이제 없어지고.
맞아요. 국부펀드가 사실 수습하려고 나온 얘기예요.
예, 그래서 국부펀드인데 지금 오늘 우리 정확하게 얘기했잖아요.
처음부터 나온 얘기도 아니에요.
국부펀드 안 한 게 아니고,
이유 있습니다.
네.
예,
이미 있다.
예.
연기금이나 저기 국민연금이나 다 투자하고 있고, 지금 국민연금이 우리나라에 투자 잘못해가지고, 외국에 투자한 것은 많이 남겼는데, 국내 투자한 건 수익이 안 나왔고
네. 네.
예.
지금 뿔따구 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네.
아휴, 참.
뭐 지금 또 무슨 연기금을 또 만들어 또 하겠다고 그러는지 난 또 저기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
네.
그래서 사실 지금 만약에 탄핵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면 자, 이런 분이 진짜 우리나라의 그 지도자가 된다? 와, 저는 진짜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끔찍해요. 큰일 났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덧붙여 보자면 그 대장동을 뭐 이제 좀 파헤쳤던 사람으로서 그거도 끔찍한 범죄이지만 그 K엔비디아 이야기하는 거 보면 이 사람 도대체 무슨 생각인가.
네, 큰일 났어요. 네.
이제 함 선배님이 지적해 주시니까 이제 저도 맨 처음에 이거 글을 보고서 글로 봤죠 처음에.
네.
이걸 보고서 맨 처음에 느낀 건 딱 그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황당했던 게 엔비디아가 돈을 벌면 우리 셋 여기 계신 5명 세금 안 내도 된다. 이런 발상이 어떻게 해서 나오는 건지.
바로 어떻게 이렇게 이어지지?
네.
요 지점.
예,
그러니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제가 이재명 대표를 좋게 선회하자면 이건 좀 모자란 거다.
네.
많이 모자란 거다. 아니, 기업이 돈을 벌어서 기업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예,
근데 왜 내가 세금을 안 내야 돼?
예,
이건 약간의 우리가 비약 아닌 비약을 해보자면 논리적 추론을 해보자면 세금을 안 낸다는 말은 일을 안 해도 된단 말이거든요.
그렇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돈을 벌면 아니 여러분 엔비디아 같은데 전 삼성전자가 부끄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필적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삼성전자가 돈 벌면 우리가 일 안 해도 되나요? 아 이거 넋 빠진 거죠.
전혀 다른 거죠. 그죠?
네, 차마 이제 미쳤단 말은 안 쓰고 싶은데 넋 빠진 거죠. 아니 근데 저는 사고의 근저에는 삼성이 돈 벌면, 삼성전자가 돈 벌면, 현대기아차가 돈 벌면 우리는 놀아도 된다. 기본소득이라는 게 사실 까놓고 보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좋은 기업 하나 빵 터지면 우리는 다 놀아도 돼! 여러분!
그렇죠.
예.
이거잖아요. 그죠?
네.
예. <laughs> 예.
n분의 1 해줄게.
엠빵이나 하자!
네.
아, 진짜 모자란 거 맞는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그래요. 민주당 분들 보면 이미 그런 사회를 실현했잖아요. 민주당 국회의원들 놀고 먹잖아요. 아니, 전 맞잖아요.
우리 위원장님 지금 웃겨 죽겠는데 웃음 참느라고.
예, 근데 이걸, 예, 근데 저기, 이런 걸 계속 보면서, 예, 사실 전 책이나 한동훈 당대표의 예, 책이나 이런 걸 보면서, 아, 다음 대선이라고 하는 게 구도가 딱 잡히더라고.
지금 어깨가 떨려, 어깨가 떨려. 네.
뭐냐면, 위험한 사람.
네. 네.
아까 막 나쁘고 뭐 범죄가 있고 뭐가 있고 말도 험하게 하고 이런 거 있지만, 이번 선거는 하여튼 위험한 사람 이재명 대 그다음에 7공화국 정상적으로 7공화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 사람, 이게 이번 대통령 선거의 대립 구도다.
네.
그래서 이재명을 반대하는 이유는 대한민국을 위험하게 만들고 한국 경제를 위험하게 만들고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위험하게 만드는 사람, 그리고 필요하면 수시로 계엄을 때릴 수 있는 사람, 아무 법이나 막 만들 수 있는 사람, 그런 위험한 이 세력으로서 이재명 민주당을 겨냥해서 싸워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아, 네. 여러분들 지금 계속해서 이제 댓글 주시면서 같이 웃고 또 위험한 사람 맞아요. 김경율 회계사님 응원합니다. 그리고 그 모자란 사람과 넋 빠진 미친 사람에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해주고 계시다라는 것도 좀 전해드리고요.